안녕하세요. Kibong TV입니다. 오늘 금요일인데 퇴근하고 지금 나왔는데요. 내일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해서 텃밭을 어쨌든 이제 싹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 가지고 오늘은 한번 살펴보려고 나왔는데, 지금 풀은 요번 주에 한번 정리를 했거든요. 중간에. 어쨌든 풀이 또 이제 많이 자라났는데 이 풀을 어쨌든 이제 정리를 싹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해마다 경운을 해가지고 오늘 제가 텃밭 여기 주인한테 물어보니까 내년에도 경운을 한다 그럽니다. 싹 갈아엎은다고 하니까 어쨌든 제가 하고자 했던 거는 여기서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요 근처에 다른 텃밭을 좀 알아보려고 하고요. 이제 8월이 됐으니까 김장 채소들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해서 지금 배추, 무 이런 것들 좀 잘 키워 가지고 또 작년에 담아 가지고 먹은 것처럼 올해도 잘 키워서 먹어야 되니까 배추, 김장 채소들을 위해서 어쨌든 풀은 이제 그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풀 멀칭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해놨는데 보시면은, 그리고 의외로 아스파라거스가 꽃도 피고 잘 자랐어요. 날 이제 선선해지면은 얘는 집으로 이제 옮겨야 될 것 같고요. 여기는 토마토가 살 수 없는 땅이에요. 토마토가. 오이에 뭐 있는데 어저께도 오이를 큰 애가 노각이 된 거를 따왔더라고요. 근근히 오이 이렇게 따서 먹고 있습니다. 따서 먹고, 옥수수도 거의 다 이제 수확을 했어요. 다 수확을 하고, 그때 옥수수 옆에 하고 이 넝쿨작물 옆에다가 지금 땅, 콩을 심어 놓은 거는 지금 이렇게 뭐 주렁주렁 달려가지고 있고요. 어쨌든 콩 덕분에 옥수수도 잘 되고 이렇게 콩도 지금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콩들은 뭐 주렁주렁 달려 있어요. 콩은 아주 그냥 지긋지긋할 정도로 보시면은 다 달려 있어요. 그냥 이게 끝에 여기도 그냥 한도 끝도 없이 자라면 납니다. 콩은 그냥 콩이 원래 척박한 땅에서 잘 자란다고는 하는데 애호박도 다 죽어가는 거 다시 살아나 가지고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얘네들이 자리를 잡아 가지고 이제 적응을 하는 것 같은데 좀 아쉽긴 하지만은 어쨌든 뭐 여기 해마다 이제 땅 경운을 한다고 하니까 여기서 제가 하고자 하고 싶은 거는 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피마자 이렇게 아주까리죠. 이게 나물 지금 여들여들합니다. 아주 그냥 야들야들해요. 따가지고 이거 무쳐 먹으면 맛있죠. 아주. 원래는 이 터널로 해가지고 아치 모양 이쪽에다가 애플 수박이라든가 그 토마토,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수박 이런 거를 좀 올려가지고 예쁘게 조금 만들어 볼까 했는데 지금은 피마자하고 지금 이렇게 콩만 이렇게 넝쿨을 뻗어 있고요. 수세미도 이렇게 지금 이제 붙어 가지고 자라나기 시작해요 지금. 그리고 맨 처음에 심었던, 발화시켜 가지고 심었던 호박인데 <clears throat> 땅콩 호박인데 땅콩 호박을 몇 개 땄어요. 보시면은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고 많이 달려 있거든요. 지금 이제 한참 얘도 땅콩 호박도 지금 본격적으로 이제 자라나기 시작하고 있어요. 지금 좀 아쉽네요. 근데 여태 고생해 가지고 이렇게 해놨는데 어쨌든 얘네들을 싹, 얘네들이 아니죠. 그러니까 풀들을, 잡초를 이제 제거를 해야 된다니까. 어쨌든 잡초가 생기면서 땅 자체는 되게 푹신푹신해지고 좋아졌어요. 맨 처음에 여기서 땅 경운해 가지고 분양할 때는 그때는 삽질하면 삽 한 반밖에 안 들어갔었는데 지금은 삽질하면은 삽이 한도 끝도 없이 들어가요 지금. 예.
혹시라도 여러분들도 이제 친환경 재배에 관심이 있으시면은 애시당초 하실 때 텃밭 주인한테, 그 땅 주인한테 경우를 하는지 한번 물어보시고, 제가 어떻게 보면은 작년에 했기 때문에 이제 아무 생각 없이 여기서 했는데, 가지도 키는 아직 작지만은 잎사귀 상태도 좋고요. 지금 좀 풀 많으면은 안 자라네 어쩌는 그런 것도 다 뻥입니다. 뻥. 얘네들이 어느 정도 세력이 생기면은 지 할 일을 다 하는 것 같아요. 가지도 보세요. 가지도 아주 잘 자랐죠. 이게 안 보이네. 가지 보세요. 뭐 먹은 거 없이. 요 끝에 이제 약간 뭐 갈라지긴 했는데 아주 그냥 반듯하게 잘 자랐잖아요. 이거 아무것도 안 했어요. 이거 뭐 약을 준 것도 아니고 열매 붙어 있을 때 거름 남은 것 좀 주고 그게 다예요. 그게. 그리고 여기 깻잎도 제가 틈틈이 따먹는데, 깻잎은 작년에 여기서 깻잎을 심었던 분이 뭐 깨 씨가 떨어졌는지 그래서 괜찮은 거로 해서 남겨놓은 거 아주 잘 따서 먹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거를 이 지주대를 했는데 이거를 쓰러지지 말라고 했는데 이거를 또 누가 건드렸네. 이거를. 응? 누가 건드렸어 또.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여기 말뚝 박아가지고 쭉 말뚝 박아가지고 저 고추까지 해가지고 쓰러지지 말라고 했는데 누가 다 해코지를 해놨네. 근데 응? 얘도 다 쓰러져 가지고 깨 다 죽어버리고. 아무튼 텃밭 하면서도 물론 옆집에서 뭐 풀이 많으니까 일 안 하네 할 수도 있겠지만은 나름대로 와서 이렇게 정리된 이런 것보다 몇 배는 신경을 쓰고 일을 하거든요. 초보 농부라서 그런 것도 아니고 내가 나름대로 실험을 하면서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도 보세요. 얘가 유리복수 옥수수인데 큰애가 어저께 따와가지고 삶아서 먹어보긴 했는데 그래도 맛이 없진 않아요. 그냥 먹을만 해요.
유기농이에요, 유기농. 약 한 번 안 치고. 근데 요쪽하고 요쪽이 약을 아주 들이부어 가지고 아무튼 가운데 낑겨 가지고 아무튼 여러모로 힘든데, 그 힘든 와중에도 어쨌든 감자도 수확해서 먹고 잘 수확을 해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비닐 멀칭을 하면은 뭐 깔끔하고 잡초가 안 생겨서 좋긴 하겠죠. 물론 저도 그걸 모르는 거 아니고 저도 그렇게 해왔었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땅에 대한 생각을 어느 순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저 도전한 거고, 이 풀 멀칭, 잡초 멀칭을 하는 경우도 있고, 보니까 이제 호밀 심어 가지고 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은 제가 물어본 분한테 경운을 하게 되면은 뜻을 이룰 수 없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냥 자르기도 하고 이렇게 쑥쑥 밟아 가지고 눕혀 놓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이나 모레 이틀 사이에는 여기 풀을 싹 제거를 하고, 가지 심은 쪽에다가는 고구마를 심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 옥수수 쪽부터 해가지고 이쪽에는 이제 김장을 담가야 되니까 무를 비롯해서 배추, 뭐 쪽파, 뭐 이런 것들을 좀 심어 보려고 합니다. 올해 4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내일로 해서 이건 이제 좀 마무리를 하고, 풀을 싹 정리를 하고 밑거름을 한 번 더 주고, 풀 제거한 거를 심을 때까지, 다른 작물 심을 때까지 그걸 멀칭을 해 가지고 좀 덮어 놓고, 시기가 되면은 나머지 이제 배추, 무, 대파도 저쪽에 있는데 대파가 여기 숨어 있어요. 사이사이 보시면은 여기 다 숨어 있죠. 사이사이에 풀하고 같이 있거든요. 대파 쪽을 제가 조금, 대파가 좀 클 때까지 풀을 조금 정리를 해줬어야 되는데 그거를 못 해가지고 대파가 그렇게 많이 자라진 않았는데, 어쨌든 정리하면서 대파도 좀 옮겨 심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혹시 자연농이나 이런 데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경운을 하는지 안 하는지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 농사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엄청 습합니다 지금.
어쨌든 저기 있는 콩들은 지긋지긋하게 달립니다. 아주 그냥. 그래서 열리면은 따가지고 밥에다가도 넣어서 먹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고추가 여기 병충해 온 것 같은데 고추가 다 떨어지고, 보시면은 이 아저씨도 올 때마다 맨날 뵀는데 어디가 아프신가? 통 안 보이시네. 응? 되게 부지런하신 분인데. 그러니까 이런 분무기로 막, 응? 약을 막 뿌려대고 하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거를 할 수 없는 거죠. 아, 참고로 제가 지금 왼쪽 볼이 조금 부었는데 지금 이가 좀 아파가지고 아픈 몸을 이끌고, 어쨌든 농사라는 게 시기가 지나면은 안 되니까 나와서 점검을 한 거거든요. 제가 뭐 사탕 물고 있고 그런 거 아니니까 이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오늘은 제가 이제 8월 달에 농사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말씀드린 거고요. 내일은 이제 본격적으로 텃밭 좀 정리를 하고 김장 그 채소들 기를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장 채소 준비하면서 틈틈이 영상 남길게요. 시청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래도 마음에 드셨다 그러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주말에 영상을 한번 찍고 그 다음 영상에서 한번 또 뵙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금요일인데 오늘 그 요번 주 계속 이제 휴가철인데 그 휴가 가셔가지고 사고 없이 가족들하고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